아이돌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알아봅시다 아이돌 마스터TV의 스밍힐입니다. 쇼코에 이어 노노, 그리고 이제 인디비쥬얼즈의 멤버는 한 명 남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돌은 인디비쥬얼즈의 리더이자 펑크 계열의 아이돌, 외로운 한 마리의 늑대 하야사카 미레이입니다. 하야사카 미레이는 2014년 3월 12일 모바마스 센다이 지역 보스로 처음 등장. 안대와 화려한 후드, 그리고 발톱이 달린 장갑을 착용한 펑크 계열 패션을 보여주는 아이돌입니다. 이렇게 개성 넘치는 패션은 걸즈앤몬스터라는 브랜드로 아이돌이 되기 전부터 미레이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했으며 미레이가 아이돌이 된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데레스테 본인의 커뮤니티에서 자세히 나오는데요. 고향에서는 구하기 힘든 브랜드로 신상 한정품을 사기 위해 먼 곳에서 자신의 용돈을 쓰면서 오게 됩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광고 모델 아이돌의 인기로 인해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었고 끝내 한정품을 구하지 못하게 된 미레이는 큰 실망과 함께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본 프로듀서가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너도 아이돌 해보지 않을래? 라며 제안을 하게 됩니다. 미레이는 뜬금없는 스카우트 제의에 당연히 화를 내면서 거절하는데요. 프로듀서는 지지 않고 모델 아이돌이 되면 신상품을 입을 수 있다라는 말로 구슬립니다. 이 말에 혹한 미레이는 사무소로 찾아가며 결국 아이돌이 됩니다. 미레이를 혹하게 만든 이 의상 브랜드의 마스코트가 데비카로, 대부분의 미레이 카드에서 등장하는 걸 보면 프로듀서가 사기를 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자신을 외로운 늑대라 칭하며 다른 사람과 부딪힐 일 없이 좋아하는 것도 하고 하고 싶은 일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혼자이기를 원하는데요. 이런 고독을 즐기는 모습과 더불어 안대를 착용한 모습에 혹시 이쪽 계열이 아닌가 의혹도 있었지만 데레스테 1급 만화에서 강하게 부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내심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라서 서로 친하게 지내는 다른 아이돌들을 부러워하거나 먼저 다가오는 아이돌들에게 툭툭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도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も 肌綺麗ね。むき 卵みたいな肌。ああ、ごめんごめん。
다른 몇몇 아이돌과 마찬가지로 미레이 역시 참 묘한 과정을 거치면서 아이돌이 되었기에 처음에는 까칠한 면을 보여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살가운 모습도 보여주는 아이돌이 됩니다.
센다이 지역이 개방되며 함께 등장한 아키, 리나, 카이에 비해 초기부터 강한 인지도를 보여주었는데요. 자신의 첫 총선에서 45위로 시작하여 꾸준히 총선에 이름을 올렸고 3주년 기념투표인 보이스 쟁탈전에서 쿄코, 시키에 이어 큐트타임 내 3위라는 모습을 차지하며 많은 프로듀서들에게 성우 배정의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만 애니메이션에서 정말 짤막하게 등장한 미레이에 비해 애니메이션 특채로 리나와 아키의 성우가 배정되는 걸 옆에서 바라만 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5회 총선 역시 전체 41위 큐트타임 무성우 아이돌 중 3위를 기록하며 성우 배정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지만 담당 프로듀서들에게 다소 아쉬운 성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데레스테 신규 이벤트 공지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하게 등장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미레이의 담당 성우인 아사히 아야카 역시 공개 전까지 숨기고 있다가 공개 당일 자신이 미레이 성우다 라는 걸 선언하며 큰 화제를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う ちが早坂、 ミレイだ。
이렇게 데레스테를 통해 성우가 배정된 최초의 아이돌이기도 하는데요. 이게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레이가 속한 대표적인 유닛이라고 하며 처음으로 목소리가 공개된 이벤트이기도 하면서 미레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유닛 인디비쥬얼즈입니다. 모리쿠보 노노, 호시 쇼코와 함께하는 이 유닛은 구성원 3명이 전부 살짝 겉도는 아이돌이라는 점과 각자 타입에서 큰 개성을 지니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초창기 공식에도 언급되며 나름 인지도를 보여준 유닛이지만 각 멤버들의 성우 배정이 늦어지고 가장 일찍 성우가 배정된 쇼코가 귀여운 나와 1사이즈로 많이 엮이게 되고 노노 또한 성우가 배정된 이후에는 쇼코, 노노, 마유의 언더 더 데스크가 다시 주목받으며 이 3명의 조합이 서서히 잊혀져 가는가 했습니다. 이러는 와중에 등장한 미레이의 성우 배정과 인디비쥬얼즈의 악곡 소식은 정말 많은 프로듀서들의 하트를 울리게 만드는데 충분했는데요. 당시 프로듀서들의 마음은 이벤트 오프닝 커뮤니티의 제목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인디비쥬얼즈의 악곡 Answer는 쇼코와 미레이의 개성을 잘 살린 강렬한 곡으로 노노 역시 그 개성에 맞게 야케쿠보의 모습을 보여주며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인디비쥬얼즈의 진짜 매력은 커뮤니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책상 밑에서 지내는 쇼코와 노노를 미레이가 유닛 활동을 하자며 끄집어내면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최근에 등장하는 커뮤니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고 있던 아이돌들의 다른 면과 갈등, 그리고 성장을 보여줍니다. 라이브의 레슨 중 미레이는 트레이너에게 안대 때문에 레슨에 방해가 된다고 지적을 받게 되고 미레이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라며 항변하면서 불만을 품는데요. 노노 역시 트레이너의 지적에 수긍하며 자리를 뜨자 미레이는 서운해하는 반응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후 쇼코의 어른스러운 반응과 프로듀서의 중요한 건 겉모습이 아니다라는 말을 듣게 되고 미레이는 노노를 찾아가서 자신의 안대를 벗어던지며 리더로서 둘에게 피해를 줄 바에 자신의 허물을 벗어버리겠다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미레이가 개성 넘치는 패션을 고집하는 이유가 나오게 되는데요. 사실 겉으로는 늘 강한 척하고 다니지만 실제로는 나약한 겁쟁이였다고 하면서 이런 본 모습을 화려한 손톱과 안대로 감추고 다니고 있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허물을 벗어던지고 노노와 쇼코에게 고백하며 서로를 믿고 나아가자고 하게 되고, 이둘 역시 그런 미레이에게 공감하게 되며 노노와 쇼코 역시 자신의 허물을 벗어던지게 됩니다. 이후 미레이는 쇼코, 노노를 이끌면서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며 인디비쥬얼즈만의 멋진 무대를 소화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프로듀서들의 기대에도 부응했던 악곡이기도 했고, 데레마스뿐만이 아닌 아이마스 전통으로 이어오는 단결과 성장을 보여주며 큰 인기를 얻은 유닛이기도 했는데요. 데레마스 6주년 기념 영상에서 공개된 유닛 순위에서도 5위라는 성적을 보여주며 신데렐라 걸즈를 대표하는 유닛 중 하나로 성장하게 됩니다. 미레이의 담당곡으로는 인디비쥬얼즈의 유닛곡 Answer, 데레스테 오리지널곡 리틀 니들이 있으며 신대극장 애니메이션 엔딩곡인 Blooming Days에 참여하였습니다. 오늘 마스터TV에서는 이젠 외롭지 않는 늑대 하야사카 미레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개성을 지닌 아이돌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